아모스 이야기. 유다의 푸른 언덕에는 아모스라는 양치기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왕도 제사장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저 매일 양들을 돌보고 무화과나무를 가꾸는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조용한 삶 속에서 자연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어느 날 양들에게 풀을 먹이고 있을 때 아모스는 우레와 같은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그것은 바람소리도 짐승의 울음소리도 아니었습니다. 아모스야, 나의 백성에게 가거라. 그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목소리였습니다. 하나님은 아모스에게 북쪽 이스라엘 왕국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곳은 부유했지만 부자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억압하고 정의는 메말라 있었습니다. 아모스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자신의 양떼와 집을 뒤로하고 먼 길을 떠났습니다. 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에 도착한 아모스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화려한 상아궁과 값비싼 옷을 입은 사람들이 있는 반면 다른 한쪽에서는 굶주리고 헐벗은 이들이 힘겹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부자들은 가난한 이들을 헐값에 사고 팔며 그들의 고통을 외면했습니다. 아모스는 성전으로 갔습니다. 사람들은 요란한 노래를 부르고 많은 제물을 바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멀리 떠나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웃을 속이면서도 형식적인 예배로 하나님의 눈을 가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마침내 아모스는 광장 한가운데 서서 외쳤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나는 너희의 절기를 미워하고 너희의 제물을 기뻐하지 않는다. 너희의 시끄러운 노랫소리를 그쳐라. 사람들은 그의 대담한 말에 깜짝 놀랐습니다. 아모스의 목소리는 더욱 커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이것이다. 오직 정의를 물처럼 흐르게 하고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처럼 흐르게 하여라. 성전의 제사장인 아마샤는 아모스의 말에 분노했습니다. 그는 아모스에게 다가와 소리쳤습니다. 이 양치기야, 당장 너의 고향으로 돌아가라. 다시는 이곳에서 예언하지 마라. 하지만 아모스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나는 직업적인 예언자가 아니오. 나는 양치기이며 뽕나무를 기르는 사람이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라고 명령하셨으니 나는 그분의 진리를 전할 것이오. 아모스의 외침은 많은 사람들에게 불편하게 들렸지만 그 말씀은 결코 잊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진정한 믿음이란 화려한 의식이 아니라 우리 주변의 약한 이들을 돌보고 모든 사람을 공평하게 대하며 정의가 강물처럼 모든 곳에 흐르게 하는 것임을 가르쳐 주었습니다.